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PD바다입니다. 지금 따라큐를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자, 제일 먼저 울라울라 섬의 카푸 마을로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텄. 자, 카푸 마을로 따라오신 다음에요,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쭉쭉. 그리고 여기 철거지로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철거지! 좋아. 슈퍼 메가산의 철거지 안으로 들어오셔서 기약 없이 왔다 갔다 하십니다. 터터 리메탈로님 어서오세요. 자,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따라큐야 제발 나와줘! 아, 따라큐가 언제쯤 나오려나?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고스트가 나왔고요. 어디 보자. 텄. 아하, 이거 따라큐가 아무래도 나오는 확률이 고스트보다는 낮은 것 같네요. 따라큐가 언제쯤 나오려나? 하하, 빨리 나와줘. 근데 출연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거의 뭐 한 오래 걸리신 분들의 증언에 따르면 1시간 정도가 걸린다고도 하더라고요. 아하, 이거 선출을 카푸 꼭꼭꼭으로 해놓으면 안 되겠다. 자꾸 일렉트릭 필드 때문에 이게 늦어져. 그러면 선출 지가로대로 해놓자. 따라큐의 출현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얻으시려면 굉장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고스트. 어허허. 이 따라큐 영상은 망한 것 같은데? 이런 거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중간 부분은 다 잘라야겠다. 따라큐야, 최대한 빨리 나와줘. 부탁이야. 따라큐 나왔다! 이런 식으로 따라큐가 나옵니다. 컷! 따라큐 잘 나왔다. 아, 이거는 일단은 퀵볼을 바로 던지자. 퀵볼! 컷! 됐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포획률 자체는 그렇게 높은 것 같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이 따라큐를 만날 때까지의 과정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